오닉스 지식산업센터를 말하다. 그래서 뒤에 베란다부터 보여드리고 가산 디지털 단지까지 보여드리고 바로 운동장인 남구로 초등학교, 바로 그냥 베란다입니다. 베란다 실외기실이 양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신축 건물이고 가장, 어, 풍수적으로 좋다는 오닉스 지식산업센터. 그래서 제가 이제 복도로 딱 이제 들어왔고요. 화장실, 남녀, 어, 깨끗한 신축이고요. 제일 높은 층입니다. 바로 앞에가 십일 층 오 호, 그리고, 어, 십일 층 사 호, 그 다음에 비상계단, 옥상이나, 어, 가는 곳, 또, 어, 십일 층 삼 호, 그리고 십일 층 이 호, 그러니까 제일 큰 십일 층 일 호. 이건 제가 보여드렸는데요. 이건 너무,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건 아쉬울 정도로 좋고요. 자, 어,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면, 아, 자, 강의를 제가 했던 데인데요. 이게 지금 십일 층 일 호 쭉 가서, 어, 쭉 보시면, 어, 코너와 코너를 한 바퀴 돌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앞으로는 관악산, 어, 옆으로는 가산 디지털, 뒤로는 남구로 초등학교, 남구로역. 그리고 이렇게 해서 보시면 전망이 제일 좋고요. 이게 오십사 평, 그리고 실면적 삼십사 평, 베란다 확장, 아, 모든 것이 발 아래에 있습니다. 전망은, 아, 구로에서 가장 좋은 전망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쭉 보시고, 어, 여기가 이천이백에 이십만, 이백이십만 원 월세인데요. 절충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시고, 어, 멀리서 보시고, 그 다음에 제가 보여드리는 게 이제 바로 뒤에서 창가에 앞마당, 남구로 초등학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돈도 되고, 어, 넓고, 그 다음에 독립공간이고, 사무실 view가 이 정도 나오기에는 거의 불가능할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각 그, 어, 바닥면에 자, 전기하고 인터넷이 다 돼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사무실로 잠시 썼던 제 이름이 보이는 <laughs> 천구백구십구 년에 창업할 때 친구에게서 받은 명패, 대표이사 정성호. <laughs> 추억이 담겨 있습니다. 자, 어, 돈을 움켜쥐는 풍수지리 명당 오닉스 지식산업센터 오셔서 임, 어, 대박내세요. 사업은 곧 도전입니다. 저 역시 이십 년 이상 도전했고, 어, 제가 가지고 있는 곳을 이렇게 임대하면서 뿌듯합니다. 한번 오셔서, 어, 사업을 함께하면, 어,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십일 층 일 호, 보증금 이천이백에 월세 이백이십만 원, 절충 가능. 어, 에어컨 다 설치되고요. 칸막이 공사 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